대구에 어디로 가볼까요? 이 수성구에 있는 아파트로 가보겠습니다. 자, 수성구에는요, 여기 범어사동이라는 메이저급 아파트가 있죠. 그래서 뭐 어디를 보냐면요, 범어 두산위브 있잖아요. 네, 이게 전체 기간 따지면요, 자, 2009년 12월에 지어졌고요. 뭐 여기 50평으로 볼까요? 이게 거래가가 그렇게 많지 않아 가지고 이때부터 없죠. 이때부터 있죠. 자, 53평 있나요? 2018년부터 없네요. 2018년밖에 없네요. 이게 왜 이전 거가 없는지 모르겠네요. 뭐 이거 말고, 뭐 여기에 범어 월드멜 여기 이편한 세상 범어 아파트 한번 볼게요. 2015년 10월에 지어졌어요. 딱 보면은 나오죠. <coughs> 자, 이렇게 2015년부터 해가지고요, 쫙 해서 본격적으로 오른 시점이 이때예요. 2017년부터 광주가 꺾이는 시점. 그때부터 좀 올랐어요. 10% 정도 올랐습니다. 그런데 대구의 입주 물량이 또 만만치 않죠. 쭉 하락을 합니다. 자, 그리고 2020년도 7억 270에서요. 네, 이렇게 얼마까지 오릅니까? 9억 7,500까지 올라갑니다. 9억 7,500이요. 네. 왜? 범어라는 단어가 붙어 있으니까. 그리고 9억 7,500에서요. 자, 10개월 만에 1억 5,500이 떨어집니다. 무섭죠? 하락하는 게. 자, 21년 12월 15일에요. 8억 2천, 21년 12월 15일에 또 7억 8,300이 거래가 됩니다. 자, 고점이 2억, 9억 7,500이는데요. 네? 거의 2억이 하락을 했어요. 대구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우러러보는 수성구였어요. 물론 여기가 범어 3동이기 때문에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상급지는 아니란 거죠. 네. 뭐 그런데 뭐 또 뭐가 있을까요? 수성 3가 화성 드림파크, 여기가 49평 있는데요. 전체 기간 보면요, 이렇습니다. 자, 꾸준하게 올랐다가 2015년 8월부터 해가지고요, 이렇게 조정장이 왔죠. 네, 오르지 않는 공간. 네, 한 1년 8개월 정도. 그 다음에요, 네, 여기는 <coughs> 이렇게 또 한번 올랐고요. 그 다음에 또 꺾였다가, 네, 또 2020년 들어서 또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작정 미친듯이 우상향은 없다는 거예요. 자, 워프게이트님께서 W는 어떤가요? 라고 하셨습니다. 자, 대구 수성 W 여기 있죠. 지금 한 거의 20억 가까이 한다는 말이 있어요. 이게 대구의 대장이에요. 대장. 왜 그럴까요? 여기가 랜드마크예요. 랜드마크. 부산의 용호동 W가, 네, 거기가 대박이 났죠. 20억입니다 거의. 네. 근데 그 상징성을 갖고 지금 범어 네거리에 찾아왔습니다. 23년 12월에 입주를 하는 거예요.
23년 12월요. 네. 아마 이런 것들은요, 대구에서 부자들이 서로 가지려고 노력을 하는 곳입니다. 이 상징성이라는 것은 각 구마다 있다고 하면요, 그건 의미가 없어요. 네. 딱 이 지역에, 대구라는 지역에 무조건 랜드마크, 두산위버 제니스의 맞은편, 네? 범어역, 2호선, 역세권, 그리고 각종 학군지들, 학원가 다 이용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가격이 좀 쉽게 떨어질까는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분양가가 9억이거든요. 전매 제한이잖아요. 힐스테이트 범어 이런 거 보면은 전세가가 어때요? 지금은 이런데 이게 전세가가 여기서 나오지 않나? 자, 전세가가 11억이잖아요. 전세가로 이거 잔금 다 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그다지 뭐 흔들릴 리가 없는 거죠. 네. 왜? 분양가가 9억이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전세가가 올려줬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괜찮은 겁니다. 하지만 부산 같은 경우는요, 워낙 전세가 낮잖아요. 네. 그럼 피 주고 샀던 사람들은요, 전세로 잔금을 쳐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광주 다음으로요, 대구가 또 이렇게 올랐었고, 그 다음에 대구 다음으로요, 부산이 올랐습니다. 자, 부산에 우리가 광안 쌍용회가 제가 제일 좋아하죠. 자, 이랬어요. 자, 이렇게 규제로 지정이 되었잖아요. 부산이요. 네, 오르지 못했어요. 이때까지. 3년 동안 오르지 못했던 거죠. 광쌍이요. 네? 광안대교뷰 6억대 막 이랬어요. 이때 너무 저렴했습니다. 하지만 이 6억이요, 이렇게 갑니다. 1년 7개월 만에 7억이 올라요. <coughs> 네, 7억이 됩니다. 13억 2,500, 14억에 거래가 한 건데요. 이게 뭐 광대뷰라서, 네, 광안대교가 보이는 곳이래요. 광안대교 보인대요. 그래서 비싸대요. 근데 지금 21년 10월 달에 11억 6천, 21년 7월에 네, 10억 9천. 이거 뭡니까? 언제예요? 21년 네, 초죠. 21년 초. 네, 어마어마하게 높게 찍었는데요. 그 다음부터 전부 다 16억 한번 찍고요. 네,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됩니까? 11억 4천, 11억 6천 5백, 12억. 네, 이렇게 6층은 11억 6천, 11억 6천 이렇게 낮게 세팅이 되는 겁니다. 네, 전세가 얼마라고요? 전세가 4억. 네, 이건 뭡니까? 전세가가 너무 낮죠. 네, 자, 광안자이는 마찬가지예요. 21년 8월에 14억 4,500이 거래가 됩니다. 근데 뭐 지금 그 다음부터는 뭐 거래가 없어요. 자, 전세 어떻습니까? 6억 2천까지 있죠. 네, 차이가 많이 나긴 하죠. 네, 그렇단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전세가랑 매매가 차이가 많이 난다. 그거는 지금처럼 이제 경기가 이제 부동산 경기가 약간 위축이 됐잖아요. 매수 심리가 위축된 거예요. 근데 간혹가다 신고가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게 호구인지 미래를 본 사람인지 그건 아무도 몰라요. 근데 저는 지금 고가에 매수하는 사람들은요, 그건 호구라고 봅니다. 네. 돈 많아가지고 범의 아가리, 네. 그런 거란 거죠. 네. 자, 그래서 부산이 다음에 이렇게 올랐었고요. 자, 울산 볼게요. 그래서 제가 2019년 연말에 그 규제가, 부산의 규제가 풀렸을 때 제가 좌동을 사라고 했어요. 네. 좌동이 막 4억, 3억 이렇게 했었거든요. 매우 저렴했어요. 사라고 해가지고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그때 해운대 화목이든 뭐 여기 해운대 벽산이든 제가 2019년 이때 2019년 이때 매수를 하라고 했습니다. 이때. 네. 글도 있어요. 제가 실전 카페에, 예, 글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 매수하라고 했었어요. 많이 올랐잖아요. 그때 이때가 라이트하우스 형님께서 부산 폭락이라고 <laughs> 해서 제가 부산 폭락은 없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2020년도에. 근데 제가 마치 부산 폭락을 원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그렇지가 않아요. 네, 어그로 끌려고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부산은 지금 특히 여러 가지 아파트가 있는데요. 뭐 해운대 두산 아파트가 있죠. 여기 해운대 두산 아파트가 어디죠? 해운대, 해운대 두산, 해운대 두산, 해운대 두산, 해운대 두산, 해운대 두산이 못 찾겠다. 갑자기 검색을 해야겠네요. 자, 해운대 두산, 해운대 두산이 안 보이네요. 오피스텔인데, 응? 이건가? 아무튼 간에 여기 리모델링 된 아파트, 죄송합니다. 해운대 대우, 두산이 아니고 대우가 지금 리모델링 이슈가 있죠. 네, 33평이 9월달에 7억 8,800이 찍혔습니다. 21년 4월에 5억 7천 했어요. 바로 퀀텀 점프 2억이 뛰었는데요. 이게 리모델링 이슈 때문에 오른 거예요. 네, 그래서 한번 이럴 때가 있다. 근데 지금 이 좌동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예요. 신시가지라고 불리는 지역인데 여기가 서울로 치면은 목동 신시가지와 마찬가지예요. 뒤늦게 지어졌는데 그게 벌써 30년이 되어 갔다는 겁니다. 20년 후반대. 그러면은 재건축 이슈, 리모델링 이슈가 나와야 되는데요. 용적률을 보면요, 예, 200%가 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재건축은 어려워요. 그건 불가능하고 리모델링 가겠죠. 리모델링을. 그러면은 가게 된다면요, 가격은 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이 좌동이 살기가 상당히 좋은 인프라를 갖췄거든요. 학원가도 많고요. 네. 그래서 신축이 생기면 가격이 엄청나게 높아진다. 그 중에서 해운대 KCC 같은 경우는요, 보시면은 32평 있죠. 네. 자, 매매가가 어떻습니까? 매매가가 20년 10월 달에 8억 6천이 거래가 된 거예요. 네. 그 다음부터 거래가 없어요. 네. 근데 47평이 있죠. 거래가 올 1월 달에 15억이 찍힙니다. 15억. 그 정도로요. 여기는 신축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게 높아요. 그래서 대구 다음으로 부산이 또 대세 상승장을 이렇게 겪었다. 대구는 대세 상승장 때 그다지 오르지는 못했다. 자, 그래서 대구의 월배, 예, 아이파크 이런 걸 보시면요, 뭐 이래요. 이래요. 자, 3년 동안 보시면요, 이렇습니다. 이때 무조건 집값 무조건 오른다, 역대급 유동성입니다 여러분 해서 이렇게 올랐죠. 9개월 만에 20%가 올라가요. 네. 그런데 다시 자기가 산 가격으로 회귀를 합니다. 속상하겠죠? 네. 무지하게 속상하는 거예요. 자, 24평 마찬가지예요. 이때 샀잖아요. 3억 4천. 아, 역대급 저평가 됐어요. 사서 퍽퍽. 자, 8개월 만에 1억 4천 오릅니다. 40%. 역시 나는 투자 너무 잘해. 행복해. 자, 회귀합니다. 그러니까 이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럴 수도. 그래서 입주 물량을 이기는 장사는 그 아무데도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제가 물론 입주 물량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오르는 지역도 있습니다. 근데 입주 물량이 적어도 입주 물량만 보고 들어가면요, 잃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예, 잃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앞으로 예정된 입주 물량 감소하는 지역인지 그리고 감소하지 않는 지역인지 그런 것만 보고 들어가더라도요. 예, 사람들은 그렇다잖아요. 삼성전자가 9만원일 때 거래량이 터졌어요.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할머니도 뭐 보찜 메고 와가지고 나무 팔다 오셔가지고 증권사 가가지고 삼성전자 10주만 주세요 이렇게 할 때예요. 근데 지금 삼전 안 삽니다 사람들. 예? 오를 때는 그마에 미치더만 동학 개미 운동 해가지고 삼성전자 안 사면 바보다, 예? 이렇게 이야기했었는데 지금은 누가 삽니까? 예? 자, 해운대님께서 연산동 한일 UNI. 네. <coughs> 자, 최영민님께서 멤버십 표시가 사라졌네요. 다시 가입해야 되겠네요. 깜짝 놀랐어요. 다시 나왔네요. <laughs> 네. 삭제가 된 거 아닌 것 같아요. 네. 자, 여비파파님 반갑습니다. 자, 오약권님 반갑습니다. 네, 박혜원님 반갑습니다. 재건축 관심 높아지고 있던데 어떻게 보세요? 아까 방금 말씀드렸어요. 서울은 재건축과 재건축이 아닌 것으로 이렇게 양분화가 돼서 움직일 건데요. 만약에 여기서 조합원 지위가 양도가 자유롭게 된다. 그러면은 재건축도 소폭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그래서 연산동 한일 UNI 이걸 물으셨는데요. 일단 제가 말씀드릴게요. 부산의 연제구 연산동, 네, 조금만 걸어가면요. 여기 뭐 초등학교, 중학교 다 있죠. 조금만 걸어가면은 자, 역세권이에요. 연산역. 자, 1호선하고 자, 몇 호선에 3호선. 이렇게 더블 역세권인 거죠. 근데 이게 세대수가요 412세대예요. 412세대. 자, 이게 제가 앞으로 비전이요? 저는 앞으로 비전이요. 부산은 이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2025년 이후에 매수하세요. 매수하세요. 자, 지금부터는요 그렇게 분위기가 좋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 <coughs> 그 아파트의 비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부산의 입주 물량 올해 많죠? 내년에 많죠? 24년요? 없어요. 하지만 25년도 요게 아직 분양을 안 한 거예요. 에코 델타시티 계속 말씀드립니다. 매일매일 말씀드려요. 네. 자, 그래서 7, 8천 세대가 이때 입주를 한다. 네. 그래서 매수 심리가 지금 꺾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도세 규제 완화 이런 것들이 생기면요 좀 더 꺾일 수 있다 라는 건데, 지금 현재 이 한일 UNI는요 입지적으로 약간 좀 불리하잖아요. 불리해요. 네, 그래서 제 개인적 생각은요, 실거주 하실 수도 있겠지만요, 만약에 내가 매도를 할 수 있다면요, 매도하는 것도 익절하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투자를 한다 라고 가정했다면요, 전세가가 이러잖아요. 3억 9천에 3억 3천. 그래서 갭이 6천이기 때문에 하고 싶어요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지 마세요. 지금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감사합니다.